드릴 말씀은 어제 또 시흥에 가셔서 한 유세인데요. 거북섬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거북섬을 본인이 속도 있게 한 행정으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성과를 낸 것이 없다, 오히려 빚만 남기고 있다는 것을 누차 지적을 했지만, 특히 이 대표적인 성과로 내놓은 지금 거북섬은요, 지금 그 원래 핵심이었던 여러 가지 사업들이 다 부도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 뭐 호텔도 또 상가도 지금 상가 공실률은 팔십칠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. 근데 재미있는 것은 경기연구원에서 미리 분석한 자료에 의하면 상업성이 떨어진다, 접근성이 떨어진다, 지나친 상가 비율이 높다, 이런 것이 다 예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였다는 것입니다. 이것으로 인해서 이득을 본 사람은, 어, 토지 분양자뿐이고 모두들 지금 손해보았고 피해자가 엄청난 숫자입니다. 이미 모녀가 자살한 사건도 있었습니다. 이것을 모르고도 어제 자랑을 했다면, 이것은 어, 알고도 자랑을 했다면 후안무치라고 할 것이고, 모르고 이것을 자랑했다면 한마디로 무능과 무책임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 이런 이재명 후보한테 대한민국을 맡겼다가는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어, 이러한 이 일종의 분양 사기와 같은 이런 사건으로 모두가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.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언론인 여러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.